자, 어, 이제까지 받침 여덟 글자, 여덟 개, 미음, 니은, 이응, 리을, 비읍, 디귿, 시옷, 기역을 D 플러스 기초 D 플러스 기초 D 소리대로 삼 가지고 했어요. 이 좀 발전하는 단계가 있다. 조금 발전하는 단계. 이게 소리대로 삼 플러스예요. 소리대로 삼 플러스. 이 책이에요. 음, 소리대로 삼 플러스. 음, 처음에 나오는 게 이렇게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아요. 이렇게 해서 어, 노래로부터 시작하는 책이에요. 이 책을 쭉 처음부터 조금씩 조금씩 읽어 나갑니다. 아, 에, 에이포 정도 딱 덮고 한 줄씩 내려가면서 읽으면 좋고, 또 받침 나오면은 구멍 뚫어진 종이로 딱 덮고 그 구멍을 통해서 글자, 받침 있는 글자 하나만 놓고 아래를 덮고 위에를 읽고, 그리고서 지금까지 했던 순서대로 음, 그 동작을 해나가면서 어, 한 읽어나가. 어, 받침 있는 글자가 나오면 그 한자만 읽고 말해야지 그 뒤에 글자가 붙여서 뭐 의미가 되도록 뭐 부드럽게 뭐 그렇게 읽어주는 생각을 하면 안 돼. 그냥 그 소리를 내고 단계적으로, 음, 단계로, 음, 그 삼 단계로, 또 어떤 것은 이 단계로, 그렇게 해서 단계적으로 읽고는 그 다음 이어져 나오는 어, 글자를 읽으면 돼요. 어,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읽고 한번 재탕, 이거 다음에 재탕을 해야 해요. 한번 재탕해. 그러면 소리대로 사로 연결이 됩니다.